예.
막혀있는 기운들이 터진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자, 이천이십일 년 내년에 집에 두면 좋을 만한 물건이 있을까요? 기운을 좀, 좀 더 북돋아주는.
응. 어, 있지.
어, 있습니까?
어, 신축년은 어, 우리가 습해, 수의 기운이 많거든.
예, 예.
매우 강해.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호랑이가 좋다고 생각해.
어, 예.
붉은 호랑이지. 백호 말고.
백호 말고.
음, 붉은 호랑이는 양의 기운이 강하거든.
네네.
그래서 음을 빨아들이고 순환시키는 그런 작용을 해.
음. 네.
그래서 그림이나 사진, 어, 태양이 있는 호랑이 사진, 그 다음에 태양과 산, 어, 호랑이 인형, 담요, 어, 이런 것들을 어, 놓으면 아마 좋을 거야.
오. 그림. 사진. 네. 네. 예. 음.
어, 어두운 것들을 밝게 밝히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거든. 음.
개인적으로 그 스탠드 등 같은 것도 괜찮은 거죠?
그렇지. 응.
어, 간접 조명.
어두운 곳에. 응.
음.
전기세 생각하지 마. 기운이 좋아지는 게 낫지. 그거 몇 푼 나간다고.
그럼요. 네, 맞습니다.
어, 우리 다 잘 살자고 하는 거니까 밝게 밝게 환하게 환하게 자, 음기를 줄여가자.
그쵸. 밝고 자신 있게.
화이팅!
<laughs> 화이팅!
그리고 또 그냥 우리가 음, 양기가 어, 음에 있는 곳이 있어.
네네.
양기가 어두운. 그러니까 양기가 부족한 곳에는 소금이나 팥, 아, 이런 것을 현관 이런 것에 담아두면 좋아.
오. 예. 어. 현관에.
어, 항아리에 담아서 그러면 음기가 소통하는 데 영향을 주고 막아준다는 뜻이야.
음. 현관에 두, 두라고요?
어, 현관에.
어, 현관에 장독대 두기 힘들 텐데.
아이, 조그만한 거.
조그만 거.
어, 조그만 거라도 어, 두는 게 좋아.
아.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봐.
네, 걸어놔도 되나요? 그 문, 현관문에다가?
형광불에다가 걸어두지 말고 밑에다가 그냥 다 예쁘게 해서 담아두는 게 제일 좋은 거야.
네네. 네. 예, 예.
그리고 거실 안방에는 식물 화분, 화분, 음, 작은 음, 요건 또 어, 좋아.
네네. 화분.
생기를 주거든. 음, 정화를 시키고.
오.
음, 그러면 그 정화작용으로 금전운이나 어, 행운이 온다.
오. 예. 네.
행운이 온대.
어, 화분 하나로?
응, 화분 하나로 온대. 믿어봐. 아, 돈 들이지 않고 우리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
네네. 예. 어, 그쵸.
응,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금전이나 건강, 응, 배수구 깨끗이 청소하자.
돈? 네. 배수구?
이거는 건강하고도 굉장히 관련돼 있는 거야.
예, 예.
건강.
그게 또, 어,
금전과도 관련돼 있고 또 집에 수압이 약하거나 배수구가 막히면 안 돼.
예.
자, 소통.
음.
어,
응. 막히는 건 어때? 우리가 막힌다.
뚫어야죠.
숨을 못 쉰다.
어우, 숨 막히죠.
그렇지, 숨 막히지. 트면 소통.
숨이 이제, 예, 트이는 거죠.
그렇지. 어, 그러면 막혀있는 기운들이 터진다.
예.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어, 근데 이거 진짜 매력 있지 않아?
아, 예, 예.
돈이 안 들잖아.
그렇기도 하고.
돈. 음. 또 주방, 식탁.
<laughs> 예.
주방은 항상 청결해야 돼. 깨끗해야 돼.
음,
왜? 건강하고 제일 관련된 부분이야. 그래서 어, 어느 집에 가면 주방이 지저분하거나 화장실이 지저분해.
네. 맞죠.
근데 그런 집에 대부분 보면 좋은 게 없더라.
<laughs>
내 견해야.
음, 네네네.
어, 그래서 조금만 바지런 떨면, 자, 바지런, 부지런하면서도 어째 내가 움직이면서 기운이 돌아가는 거야.
그쵸. 선생님 개인적으로. 네. 네. 음.
어, 청소 안에 그냥 내버려 두고 있어. 뭔가 막히는 거야. 내가 뭐가 안 되는 거야. 원래 이제 게으른 체질도 있겠지만 왜 내가 뭔가 안 되고 금전에 힘들어 건강이 힘들기 때문에 안 움직이게 당연히 되는 거잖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럴 때일수록 정신 차리자. 자, 어떻게 청결하게 움직이자.
오, 음,
내 기순환, 음, 어, 길을 돌려야 될 거 아니야. 순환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소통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숨을 쉬고 살 거 아니야.
네, 맞습니다.
조금만 부지런하면 얼마든지 돈 안 들이고 내 개운, 집 안에서도 개운을 할 수 있다.
<laughs> 예. 음, 음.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참고해. 자, 복 들어온다. 응.
네, 저도 할게요.
그리고 잠자리.
음,
옷 함부로 벗어서 던지지 마.
음, 그쵸.
옷은 옷장에 있어야지. 그치? 응.
네.
화장품 쓰고 아무데나 던져놓지 마. 제자리 정리정돈 깔끔하게 청결 유지하면 건강도 좋아지고 금전도 좋아져.
네네. 음. 어. 자, 다음번에도 저희가 신선하고 즐거운 컨텐츠로 이와 비슷하게 돈 안 드릴 수 있으면 더 좋고 이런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또 만나요.